안녕하세요. KBS광주 랜선필진 장승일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대법원에서 관련 사건이 파기환송되고 더구나 이제 보석까지 받아들여지면서 이제 법정구속에서 해방된 김학의 전 차관에 대한 대법원의 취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담인데요. 이제 김학의 차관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는 이제 문재인 정부 하에서도 이용구 전 차관이 택시기사 폭행을 부인하다가 이 블랙박스가 이제 공개가 되면서 사퇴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법무부 차관이라는 자리가 참 만만치 않다. 동영상과 좀 관련이 많은 자리다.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김학의 사건은 이제 온 국민이 아는 사건입니다. 이게 벌써 한 10여 년 전 일인데요. 2013년 3월에 박근혜 정부 하에서 첫 법무부 차관으로 발탁이 됐는데 갑자기 별장 성접대 사건이 터지고 곧바로 사표를 냅니다. 이유는 아시죠? 윤중천 씨가 김학의 씨에게 별장에서 성접대를 비롯한 뇌물을 제공을 했다. 이러한 이제 언론의 기사가 터지고 경찰이 곧바로 수사에 착수를 하면서 그 문제의 비디오 테이프를 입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디오 테이프를 보니 육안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이 사람이 김학의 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서 따로 뭐 감정을 맡길 필요도 없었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내리죠. 뭐 이 부분은 그 당시에 경찰청장이 국회에 나와서 증언을 한 내용에서도 이제 밝혀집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건이 검찰로 송치된 이후에 굉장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죠. 검찰은 경찰이 봤을 때 명확하게 이 사람이 김학의 씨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그 증거를 가지고도 자기들은 이걸 잘 모르겠다, 누군지 모르겠다, 확정이 안 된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피해자가 또 확정이 안 된다 또 이야기도 하고. 사실은 근데 나중에 그 피해자들이 직접 뉴스에 나와가지고 내가 그 당시에 그 비디오에 찍힌 사람이 나다 이렇게 증언까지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검찰은 계속 이 사건을 유야무야 이렇게 뒤로 넘기다가 결과적으로는 김학의 차관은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사건이 이제 종결이 돼버리는 겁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이 무죄를 받는다는 것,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것, 이런 것들은 법률가들이 고도의 기술을, 뭐 고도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만은 굉장히 그 유치한 기술을 써가지고 처벌을 받지 않도록 하게 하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인 거죠. 사건을 계속 이렇게 끌면서 기소를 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공소시효가 만료될 때까지를 기다렸다가 우리가 어쩔 수가 없었다, 뭐 이렇게 이제 변명을 하는 겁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저도 이제 강의 시간에도 많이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제 검찰에게 모든 수사권을 온전하게 맡기는 것은 정말 문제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요. 실제로 이 김학의 사건이 경찰 수사권 독립과 관련돼서 가장 큰 동기부여를 해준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이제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야, 이대로 이렇게 뭐 그냥 넘어간단 말이야 이러면서 굉장히 화를 내죠. 처벌의 필요성에 대해서 많이 이제 공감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와중에 이제 촛불혁명 이후에 세워진 이 문재인 정부 하에서 뭐 대통령이 언급도 했습니다만은 다시 재수사를 하게 됩니다. 재수사를 해가지고 공소 제기된 사건이 이번 사건이거든요.
이번 사건에서는 윤중천 씨 말고 다른 뇌물 제공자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뇌물 제공자가 그런데 처음에는 이제 뇌물을 안 줬다 이렇게 증언을 해가지고 1심에서는 무죄 판결을 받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2심에서 증언을 바꿉니다. 법정 증언을 바꾸면서 내가 돈을 준 게 맞다. 그리고 이 증언이 유력한 증거로 이제 채택이 되면서 2심에서는 실제 징역 2년 6개월에 법정 구속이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김학의 씨가 법정 구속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아 그래 역시 뭐 정의가 살아있구나, 어쨌든 간에 처벌을 받긴 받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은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지난주에 이번 사건의 대법원 판결에서 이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보석도 허가를 해주죠. 그래서 지금 김학의 씨는 집에 가 있습니다. 자, 왜 이런 판결이 일어났을까? 그러면 김학의 씨는 그 건설업자에게 돈을 받지 않았단 말인가? 뭐가 문제인가? 이걸 이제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대법원은 돈을 받지 않았다는 게 아니다. 그리고 뭐 무죄라는 게 아니다. 이제 이런 코멘트를 하면서 우리가 하는 말은 이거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1심에서 이 증언을 했던 사람이 2심에서 증언을 바꾸게 되잖아요. 그 증언을 바꾸는 과정에서 중간에 검찰이 이 증인을 데려다가 서로 이제 이야기를 맞춘 정황이 있다는 겁니다. 사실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법원 쪽이든 검찰이든 뭐 피고인이든 자기에게 유리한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증인을 먼저 사전에 먼저 만나보고 자기들이 유도하는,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제 원하는 답변을 얻기 위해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말을 맞추게 되는 것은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그리고 실제 이게 불법은 아니고요. 검찰도 자기 내부에 정해져 있는 검찰 그 사건 처리 규칙에 따르면 사전에 증인을 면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사실 알게 모르게 자기가 원하는 증언을 해달라고 하는 무언의 압박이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과정은 꼭 이번 김학의 사건뿐만 아니라 다른 일반 형사사건에서도 뭐 어느 사건에서도 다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구체적으로 이 말을 바꾸는 이 과정에서 검찰이 좀 과도하게 관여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의심을 품게 되는 거죠. 대법원은. 대법원은 이제 이 부분에 이제 필이 꽂혀가지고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검사가 공판기일에 증인으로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신문할 사람을 미리 수사기관에 이제 면담하는 방식으로 해서 이제 소환을 해가지고 검사의 의도대로 증인이 법정에서 피고인에게 불리한 내용의 증언을 하게 했다라고 하면 이 과정에서 증인에 대한 회유나 압박, 답변 유도, 뭐 암시, 뭐 이런 것들로 법정 진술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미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검사가 입증을 해야 되는 거다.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 보니까 검사가 제대로 입증도 못하는 것 같고 우리들이 볼 때는 뭔가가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고등법원이 다시 한번 좀 심리를 해봐라. 이렇게 해서 돌려보내는 겁니다.
덕분에 이제 김학의 씨는 법정 구속에서 이제 풀려나게 된 거죠. 이 법리상으로만 놓고 보면 매우 바람직한 판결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은 새롭게 나온 법리는 아니에요. 형사소송법 교과서에 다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과거의 사법 관행을 보면 여전히 검사가 증인을 회유하는 일들이 많이 있죠. 영화에서도 많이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자기 입맛에 맞는 증언을 이끌어내는 장치도 여러 가지가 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검찰의 이런 나쁜 관행에 대해서 따끔하게 지적을 한 것이기 때문에 대법원의 이번 판결은 매우 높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것은 이런 법리가 좀 일관되게 적용되었으면 좋겠다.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번 랜선필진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이와 비슷한 사건이 또 있었습니다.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인데요. 이 사건에서도 증인이 처음에는 뭐 한명숙 총리에게 돈을 줬다고 증언을 하다가 나중에는 주지 않았다고 하면서 증언을 바꾸죠. 한명숙 총리를 처벌받기 위해서 내가 거짓말한 거다. 이제 내가 진실을 고백하겠다. 이렇게 증언을 바꾸는데 법원은 그 증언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전혀 쳐다보지도 않죠. 그리고 오히려 그 전에 했던 말을 내가 믿겠다. 이렇게 가지고 유죄 판결을 하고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굉장히 아이러니한 일이 생겼죠. 그때 증언을 했던 사람이 그 당시에 증언을 바꾸는 과정에서 검찰이 회유를 했고, 실제로 몇 차례나 검찰청에 가가지고 검사실에서 앞으로 법정에서 어떻게 증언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리허설까지 했다. 그래서 내 증언은 다 검찰에서 조작된 것이다. 이런 진실을 밝히는 비망록도 발견이 되고 자기가 또 그 양심 선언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랬는데 뭐 그 당시에 사람들도 다 이제 처벌받지 않고 아무런 뭐 사회적 이슈도 되지 않고 조용히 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상이 원래 이제 공평하지 않다는 것, 뭐 또 절대적 평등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뭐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살아가야 될 겁니다. 법이라는 게 교과서 안에서는 정말 선하고 공정해 보이고 뭐 정말 나무랄 것 없는 그런 법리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법이 어떻게 적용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도 그렇고 우리 사회도 그렇고 이제 큰 파도를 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정의로운 법리가 선택적 적용이 아니라 국민 모두에게 공평하게 잘 적용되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